안녕하세요. 월드랭킹입니다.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농업 생산량이 높은 나라 탑5에 대해 빠르게 알아볼게요. 5위 인도네시아. 인도네시아는 팜유, 쌀, 고무, 코코아 등의 주요 농산물을 생산하며 농업은 인도네시아 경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위 브라질. 브라질은 대두, 옥수수, 사탕수수, 커피, 고기 등의 생산량이 많으며 농업은 브라질 경제의 핵심 산업입니다. 3위 미국. 미국은 대두, 옥수수, 밀면화, 콩 등의 주요 농산물을 생산하며 농업 기술과 생산성이 높습니다. 2위 인도. 인도는 쌀, 밀, 사탕수수, 면화 등의 주요 농산물을 생산하며 농업은 인도의 경제와 문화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대망의 1위 중국. 중국은 세계 최대의 농업 생산국으로 쌀, 밀, 감자, 채소, 과일 등 다양한 농산물을 대량 생산합니다. 이 순위는 각국의 농업 생산량과 기후, 토지 이용, 기술 수준 등에 따라 변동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결과 어떠셨나요? 놀라운 결과일까요? 더욱더 흥미로운 랭킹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 월드랭킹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